안녕하세요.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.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어떤 차종 시공하셨나요?
자, 오늘도 이제 아우디 Q6, 요즘에 핫한 차량이죠, 아주. 자, Q6는 저희한테 오시는 이유가 아무래도 옵션은 옵션대로 다 들어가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뒷좌석이 아무래도 꼿꼿이 서 있다 보니까 이제 아무리 핫한 차량이라도 이제 패밀리카로는 쓰기에는 조금 이제 아무래도 좀 불편하다는 얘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리클라이너하고 헤드레스트 개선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시공을 하고자 이제 입고해 주셨습니다. 자, 이제 뒷좌석에 편하게 착석을 하면은 이 정도 이제 각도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헤드레스트도 앞으로 이제 꾸부정하게 이렇게 튀어나온 게 이제 머리를 댔을 때 이렇게 이제 꼭 찌르듯이, 예, 그런 이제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한 5cm 정도 뒤로 이제 개선을 해드렸고요. 자, 그래서 등이랑 헤드랑 보시면은 거의 일직선이 되게, 예, 이렇게 꼬부정한 자세에서 이렇게 이제 펴졌다고 보시면 되고, 등 각도도 기존보다 이제 10도라고 하면 5cm 정도 기울기를 이제 눕혀서 더 편안한 이제 드라이빙이 가능하게끔 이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
네. Q6 e-tron 같은 경우에는 지금 Q4, 그전에는 Q4 e-tron이 많이 왔죠.
그죠?
그 대를 이어서 지금 Q6 e-tron이 지금 핫하게 많이 저희 매장에 입고가 다 되고 있는데, 이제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들은 내 차에 손을 대니까 뭐 안전성이라든가 서비스 센터 입고 시에 불이익 같은 그런 것들을 걱정하실 텐데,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네. 네. 예, 우선은 추가적인 어떤 전기 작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서비스는 그대로 warranty 기간 내에는 이제 동일하게 이제 받으실 수가 있고, 우리가 이제 <clears throat> 이 차량은 이제 폴딩 타입이라고 하잖아요. 이 폴딩 타입의 이 축이라고 하죠. 하단에 이 축을 이제 관절, 사람으로 치면 관절인데 이 부분을 어떤 가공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어떠한 이 잘라내거나 아니면 뭘 갈아내거나 아니면 이 축을 잡아줄 수 있는 브라켓을 이제 교체를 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기존 안전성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우리가 이제 베리어스 커스텀에서 특허를 낸 게 어떠한 가공 없이, 가공을 하게 되면은 추후에 이제 뒷좌석 사고 시 이제 보험 처리도 안 된다는 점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이제 특허 낸 거는 이제 Q6 e-tron 뿐만 아니라 Q4 e-tron, 아우디 전 차종, 그리고 타 브랜드까지 이제 차종별, 뭐 연식별 상관없이, 지금 옆에도 익스플로러라는 차량인데 이 차량도 이제 6세대 차량인데 리클라이너를 하러 이제 같이 이제 입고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어떤 차량이든 뭐 픽업이든 승용차든 SUV든 RV든 전 차종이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일단 내 차가 불편하다 싶으시면 그냥 연락 주시면 상담이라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, 그러면 작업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?
예. 예. 작업 소요 시간은 동일하게 1시간 정도, 예, 소요되십니다.
네. 그럼 Q6 e-tron 같은 경우에는 다른 시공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?
지금 이제 엔트리급, 제일 하이급은 이제 앞좌석 통풍 시트가 이제 빠져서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앞좌석 통풍, 뭐 뒷좌석 통풍도 가능하시고, 그리고 후석 열선도 빠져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래서 후석 열선도 가능하고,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. 예, 핸들 열선도 옵션이 같이 빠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런 옵션 추가를 못 하시고 그냥 출고 받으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저희가 수도권, 경기, 그리고 이제 또 지방권 이렇게 나눠서 출장을 다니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예. 예. 저희가 이제 서울 경기 쪽은 이제 대리운전 비용, 이제 편도 금액만 받고 출장을 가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이제 자택이든 직장이든 아니면 사업장, 뭐 여러 계시는 주소지만 안내해 주시면은 저희가 계시는 찾아가서 차를 픽업해 가나요? 라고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이제 주차해둔 그 자리에서 그대로 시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뭐 차량 이동 없이 시공이 완료가 되고요. 그리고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대리운전 비용도 아무래도 부담스럽겠죠. 그래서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최소 10대분만 예약이 차면은 저희가 지방에 계시는 분들도 한 곳으로 10분이 다 모이시는 게 아니고 각 한 분 한 분 저희가 내방해서 시공을 해드리는 서비스라고, 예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